이야기톡 버킷 빙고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림 카드를 모두 보이게 펼쳐 놓습니다. 각자 종이에 3 곱하기 3 혹은 4 곱하기 4 빙고판을 채웁니다. 11가지 버킷리스트를 빙고판 안에 채웁니다. 보기, 가기, 하기, 타기, 읽기, 쓰기, 말하기, 만나기, 배우기, 즐기기, 먹기, 마시기, 만들기, 가지기, 읽기, 주기, 받기, 바꾸기로 쓰셔야 합니다. 이제부터 빙고판을 채우겠습니다. 이렇게 빙고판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 보. 이긴 사람이 1번 꿈쟁이가 되고 나머지는 이야기꾼 응원단이 됩니다. 꿈쟁이는 빙고칸 안에 쓴 단어 중 하나를 외치고 그 단어에 어울리는 그림카드 한 장을 골라 친구들에게 보여주며 자신의 버킷리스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응원단도 본인의 빙고칸 안에 꿈쟁이가 외친 버킷리스트 단어와 같은 단어가 있으면 해당 빙고칸에 지웁니다.
1번 꿈쟁이 보기. 아빠는 사막에 가서 낙타도 보고 싶고 UFO도 볼 수 있으면 좋겠어.
응원단에 보기라는 단어가 있으면 지우시면 됩니다.
즐기기, 게임을 즐기고 싶다.
인정합니다.
인공지능과 말하고 싶습니다.
오예.
없어.
아빠의 두 번째 버킷리스트 하기. 열심히 운동을 해서 다이어트를 하겠습니다.
바꾸기. 돈과 음식을 바꾸고 싶다. 원빙고.
세 빙고를 먼저 맞추는 사람이 승자하게 됩니다. 읽기. 책을 많이 읽어서 똑똑해지고 싶습니다.
오케이.
원빙고.
아빠의 네 번째 버킷리스트는 배우기. 기타와 리코더를 배우고 싶습니다.
만나기. 할머니를 만나고 싶다. 끝!
끝? 세 빙고 끝났어? 1빙고, 2빙고. 우와, 대박.
외계인과 함께 UFO를 타고 싶습니다. 쓰리빙고.
와.
지금과 같이 버킷 빙고 게임을 해보았습니다. 여기 보이는 예시와 같이 나는 겨울의 긴 나라에서 밤하늘의 오로라를 볼 거야. 나는 달콤한 간식을 실컷 먹을 거야. 나는 세상에서 유일한 나만의 책을 만들 거야. 와 같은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카드 중에서 자신이 적은 버킷리스트를 그림과 관련 있게 일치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하나의 그림으로 다양한 이야기톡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나는 인공지능 로봇을 만날 거야. 두 번째로 나는 인공지능 로봇을 친구로 만들 거야. 세 번째로 나는 인공지능 로봇을 만드는 과학자가 될 거야. 네 번째로 나는 나를 꼭 닮은 인공지능 로봇을 가지고 싶어. 지금까지 버킷 빙고 게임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